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 또 여기 삼색이 치즈는 지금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항상 둘이는 같이 저래 잘 먹고 있고요. 저쪽에 들어오는 길에 아롱이, 용감이는 또 아침에 오면 막 밥 달라고 난립니다. 어제 저녁에는 제가 조금 늦었어요. 아우, 여기가 난리가 났어요. 용감아, 어서 와. 용감아, 어서 와. 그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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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들어가. 그래. 옳지. 거기 있어. 거기 줄게. 용감아. 그래, 거기 있어. 우리 용감 여기서 먹어. 저 가까이 먹으면 아롱이가 다 뺏어 먹는다. 그래, 하나. 이래 먹어. 응? 어서 먹어, 그래. 어서 그래, 먹어, 먹으래. 아이들이 소리가 나면 벼락같이 오거든요. 어제 저녁에 그래 조금 제가 볼 일이 있어갖고 어제 어디 또 제가 조금 시간이 있으면 또 봉사도 하고 그러거든요. 갔다가 저녁에 조금 늦었어요. 늦었는데 아우, 난리가 났어요. 여기 아이들 막 배가 고파갖고 아이들이 얼마나 막 그거를 하는지. 우리 행복이 지금 맛있게 다 먹고 있어요. 맛있게 다 먹고 있었죠. 우리 저기 아롱이도, 아롱아 다 먹었니? 어? 맛있게 다 먹었어. 아우, 여기 저기 언니가 이 돌을 갖다가, 언니가 저기 돌을 이쪽으로 안 튀게로 저래 힘들게 여기 돌을 이래 다 해놨네요. 아유, 이 수고를 언니가 여기 보면 여기 너무 깨끗이 여기를 가꾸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돌을 갖다가 여기 아이들 편안하게 흙이, 여기 흙이 많았거든요. 흙이 자꾸 저쪽으로 장마가 지면 잘 튀어요. 그런데 돌을 갖다가 저렇게 깔아놨네요. 아유, 너무 수고했습니다, 언니. <laughs> 네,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 언니가 보면 정말 깨끗이 청소를 잘하세요. 여기 어제도 여기 일하신다고 정말 여기 힘들었거든요. 깨끗하게, 예, 항상 여기 동네에서는 보면 언니가 이런 걸 잘하세요.
이쪽으로도 보면 깔끔하게, 예, 오늘 아침 지금 토요일 아침이거든요. 나오시갖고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에도, 우리 여기에도 돌을 이렇게, 아유, 이거 한다고 욕 보셨겠어요. 안 그래도요, 매번 이 비가 오면 돌이 저기 막 자꾸 튀어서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이 돌을 깔아 놓으면 아무래도 이 깨끗하거든요. 흙이 저쪽으로 많이 안 튀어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우리 아롱이도 오늘 이렇게 맛있게 이래 잘 먹고 있어요. 저기 언니가 여기 보면 이래 나와갖고 이래 항상 이 주변을 깨끗이 정말 이래 이 봉사거든요. 봉사하시고 이래 주변을 여기 야산체육공원에 이래 곳곳에 이래 많이 이래 손을 보고 그러세요. 우리 아롱이, 아롱아, 어? 다 먹었어. 어? 아롱이 깨끗이 먹었네. 우리 행복이. 오늘 어쩐 일로 행복이가 조금 얌전해졌어요. 어제 혼났니? 어제 치즈 아저씨한테 혼난 거 아니야? 너네 어제 울고 다니던데. 어? 어제 울고 다니더만 혼났지? 아우, 어제 제가 조금 늦게 딴 데 조금 뭐 조금 도와주고 하다가 가끔 이래 제가 시간 나면 막 힘들게 뭐 그거 하시는 분들 이래 봉사식으로 좀 가서 좀 해주고도 와요. 그러는데 여기 늦게 왔더만은, 용감아 맛있어. 아유, 우리 용감이 잘 먹네. 어? 아우, 여기 막 난리가 났어요. 아이들이 배가 고파갖고 이쪽으로 아우성거리고. 그래, 어느 형님 나이 드신 분이 안 됐는가 사료터 사료 나난 걸 꺼잡아내 갖고 아이들 조금씩 주고 있더라고요. 어서 먹어. 그런데 거기 얘들이 사료터는 또 각자 넣어놓은 데는 잘 못 가거든요. 왜냐하면 대장냥이도 있고 각자 자기 영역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아이들은 약해서 제가 일일이 이래 항상 제가 이래 챙겨주거든요. 그래 챙겨주는데 어제는 제가 그러니까 보통 저녁으로 한 번만 주라고, 한 번만 주면 저는 너무 편해요. 아침만 이래 주고 나면 하늘아. 그런데 저녁에도 또 이런 식으로 기다려요, 아이들이. 사료터 사료를 여분으로 넣어놔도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챙겨주면 편하잖아요. 그래 먹던 오랜 세월 먹던 습관이 돼가. 하늘이야, 우리 하늘이야, 우리 하늘이 맛있는 거. 자, 우리 하늘이 자, 응? 자, 먹어서 먹어. 하늘이 맛있는 거 먹어. 아, 예, 안녕하세요. 어서 먹어. 하늘아, 어서 먹어. 아, 먹어요. 한번 보고. <laughs> 이래주면 잘 먹어, 하늘이는. 어저께 제가 좀 늦게 왔더만은 난리가 나서 배가 고파. 저녁에, 아침 말고 저녁에도 요래 딱 주거든요. 앞쪽부터 난리가 나갖고 아이들이 배가 고파갖고, 그래갖고 요쪽에 사랑이 강아지 데리고 다니는 행님이 안 돼가 사료터 있는 거 사료 꺼잡아 내가 애들 좀 주고 이랬더라고요. 왜냐면 저녁으로도 이렇게 챙겨주던 버릇이 돼가 애들이 내가 안 놓으면 막 배가 고파 난리라 해. 하루 두 끼는 먹어야 되거든요. 아유, 그러니까 어디 볼일을, 어제도 제가 어제 봉사식으로 일을 좀 해준 데가 있거든요. 하고 좀 늦었어요. 조금 늦었는데, 아이고, 여기 아이들 배가 고파다 저녁에. <laughs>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아침만 이래 주면 좀 편한데 저녁까지 이래 줄라 하니까 정말 여기 딱 매여가 다른 일을 아무것도 못 하는 거라. 그래 어제 저녁에 난리가 났었어요. <laughs> 하늘아 먹어. 이거는 구름이 오빠야 오면 주고. 그러니까 보통 저보고 다 아침만 줘도 힘든데 저녁까지 준다고 자꾸 그러는 분들이 여기 분들도 많아요. 왜냐면 제 생각에서 그러거든요. 왜냐면 아침 저녁으로 여기 매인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어제도 제가 누구 조금 도와준다고 갔다가 거기 일이 조금 지연이 돼서 제가 조금 늦었는데 여기 아이들은 배가 고파서 오니까 난리더라고요. 그래가 사료도 누가 사료 있는 걸 조금 끄집어내가 <laughs> 용감아, 어? 이 아이들을 조금 깔딱 요구시키고 있더라고요. 그래 그거 갖고 안 되거든요. 저녁으로도 제가 딱 아침에 이래 챙겨주듯이 이래 챙겨줘요. 아, 지금 또 모기가 많이 물렸어요.
고기가 너무 많이 물렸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제가 아침에만 요래주면 조금 저도 술고 다 술인데 제가 영 그러면 좀 낫거든요. 근데 저녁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챙겨주고 있거든요. 이봐요. 싹 다 먹었잖아요. 맛있어갖고 저 닭하고 생선하고 또 다른 것도 맛있는 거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요즘 아이들이 이래주면 참 잘 먹어요. 이거를 비용이 자꾸 많이 드니까 중단을 하고 싶어도 여기 와서 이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걸 보면 제가 중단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 하루 두 번 이런 식으로 영양 있게 챙길 줄로 하니까 조금 힘이 붙이긴 붙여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이들이 보면 아이고 아롱이 봐요. 행복이 먹다 남은 것도 다 먹어요. 아롱이는. 아롱아, 요즘 행복이가 조금씩 이래 남구는가 봐요. 그러니까 아롱이가 아유 아롱이는 정말 아롱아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것도 걱정이 되거든요. 아이가 너무 많이 먹어도 조금은 걱정이 되더라고요. 지 거는 싹 다 먹었거든요. 저 지 거는 막 깨끗이 저 닭국물하고 생선 닭가슴살하고 맛있는 또 그거 혼합해가 이래주면 사료고 뭐 깨끗이 다. 아까 행복이가 조금 남구니까 그거를 갖다가 홀랑 다 먹고 지금 막 또 봐요. 국물도 막 아롱이는 막 국물도 정말 촉촉촉 해가 잘 먹어요. 그래. <laughs> 그러니까 제가 여기 아침 저녁으로 늦으면 제일 막 아우성 하는 게 우리 아롱이에요. 우리 아롱. 어? 근데 아롱이는 착해요. 아롱이는 빨리 중성화를 시키고 해놓으니까 조금 착하거든요. 막 이 학질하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행복이는 저 막 너무 험하게 다니던 아이라 조금 중성화를 시키면 애가 조금 나아지는데 걱정이에요. 하나 잡는 게 힘들거든요. 그리고 제 나이가 지금 여기 아이를 잡아서 중성화하고 이래 하기는 힘들어요. 정말 이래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삼색아 어디 가는 거니 또 어? 삼색이는 어디 가는 거니? 삼색이는 또 어디를 가요? 보라보라.
올 가을에 지금 이 아이들 포획팀들하고 상의를 해가 하나를 잘 안 잡아주려고 그러거든요. 저쪽에 숭숭한 계획 있는 자리에서 포획들 하나만 여기를 가져가 하려고 하니까 조금 그래요. 치즈야, 아유 그래도 오늘 맛있게 먹었니? 어? 어쨌건 오늘 주말 토요일이거든요. 다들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어쨌건 편안한 오늘도 시간 즐기면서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